합리적인 쇼핑을 원하는 소비자를 위한 필수 정보를 쇼핑 애니타임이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최근 가장 높은 평점과 믿을 수 있는 후기를 한눈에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가격 확인까지 바로 확인해보세요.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냉장고 성에, 결빙, 김서림 걱정은 이제 안녕. 간편하게 뿌려만 주세요. 냉장고 성능을 유지하고 신선함을 오래도록 지켜주는 특별한 스프레이를 만나보세요. 깔끔하고 효율적인 냉장고 관리를 지금 경험해보세요. 4위입니다. 라셀르 업소용 냉장고 선반으로 냉동고 공간을 효율적으로. 삼성 냉장고에 딱 맞는 맞춤 선반과 튼튼한 고리, 넉넉한 25박스 수납 공간을 15,000원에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3위입니다. 좁은 주방에도 쏙 미니 김치냉장고가 놀라운 49% 할인가로 신선한 김치를 위한 완벽한 선택. 사이엘 기본형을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11만 7,500원의 놀라운 혜택을 경험하세요. 2위입니다. 카투어 ET크림 냉장고로 캠핑과 차박의 즐거움을 더하세요. 50L 넉넉한 용량에 21% 할인된 가격으로 시원함을 가득 채워보세요. 휴대성과 편리함은 기본. 1위입니다. LG냉장고 전구, 놀라운 할인 혜택으로 만나보세요. 냉장고, 냉동실의 발길을 책임지는 고품질 전구를 파격적인 가격에 제공합니다. 70% 할인을 통해 놀라운 가성비를 경험하세요. 지금.